답답해. 답답해. 답답해.
답답해.
안녕하세요. 그래픽과 조교 이정섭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몇 년 동안 이루어진 프로젝트 중에 괜찮은 게임들을 모아서 글로벌 게임 챌린지에 전시를 하게 되었어요. 전시된 게임들이 어떠한 것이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게임들이 가장 인기가 좋은지 그것도 한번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같이 체험해보러 가시죠. 네, 저희 부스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완전 처음 걷는 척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애신 포레스트 게임 한번 해볼 건데 F 누르면 스타트 한번 해볼게요. 아가베는 무거운 액션으로 공격한 전사, 리코리스는 <laughs> 마법사 싫어하시는 것 같은데 마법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대수가 있는 숲은 언제나 따스했고 평화로웠는데 skip. 고통의 전환, 살을 뜯어 회복하고, 오, 이렇게 F로 말 걸고, 나한테 말 걸지 마. 지나간다. 요런 애들은 말 걸어줘야 돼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난이도, 혼도, 공포, 징조. 징조 제일 쉬운 걸로 갈게요. 튜토리얼을 원한다면 제게 말을 걸어주십시오. 그딴 거는 겁쟁이들이 나는 겁니다. 징조 제일 쉬운 걸로 갈게요. 앞에 있는 애도 NPC인가? 공격하는 것 같은데? 오, 좋은데요? 아래로 누르면은 시체를 먹네요. 약물 주사기, 피자, 피자. 저는 먹는 게 좋으니까 보스까지만 한번 도전을 해보고서는. 야, 공중으로 뜨는 건 너무 비겁하지 않냐? 스페이스바 점프 아니야?
Nope.
아, 이긴 줄 알았네. 답답해. 답답해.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재홍 학생이라는 학생이 1인 개발로 만들어진 게임인데 꽤나 완성도가 높습니다. 이번에 BIC에서도 한번 출시가 됐었는데 죽었네요. 피하고. 어려운 게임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런 기타 런. 그렇지, 이런 게 많이 어려운 거지. 어려운데? 아니, 더럽게 못하는데? 선글라스 때문일 거야. 잠깐만 기다려요.
플레이어 점수 되는 거 맞죠? 그렇지, 그렇지. 뭐야, 콤보 261 콤보 최대. 오. 자, 일단 서강대학교 게임앤교육원에서 만든 게임 알터 한번 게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가 점프, 오케이. 점프해서 피해주고, 와, 뭐야? 두 번 점프가 가능한가? 그걸 지금 알려주다니. 스페이스바가 회피. 순간이동으로 회피를 하는데 저는 A가 공격인 건 여기서 알려주나요?
낙하시 벽방 아라.
A가 공격인 건 절대 안 알려주네요. 나쁘지 않아. 여기 있는 횃불은 뭐지? 일단 한번 진행. 1death. <laughs> 예, 한번 죽었고요. 튜토리얼에서 한번 죽었습니다. 점프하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다. QWE가 스킬. Q. 오, 스킬 세트을 변경했습니다. 내려와 주세요. 와, 또 놓쳤어. 미친 게임. 와, 괜찮아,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포기하지 않아. 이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그러면 개발자를 만나보겠습니다. 개발자분들 조금 나와주시면 설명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게임 같은 경우에는 횡스크롤 액션 게임이고요. 스킬을 바꿔가지고 다양한 스킬을 연계하여 싸우는 게임입니다.
<laughs> 캐릭터 따로 배경 따로인 픽셀이 나눠져 있는 도트 게임인 건가요?
배경이 더 해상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아, 네, 감사합니다. 이 게임을 만드시면서 저희 서강대학교 풀잭에서 진행을 해줬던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 서강대학교 게임 앤 평생교육원을 통해서 게임 프로젝트를 통해 이런 게임도 만들고 부스를 만들어 갖고 전시를 진행 중인데 그거에 대해서 얻게 된 이점 같은 게 있으신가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얻은 게 다른 사람들 각 분야에서 공부하고 있는 분들과 협업을 해보고 소통을 해봤다는 게 좀 큰 것 같아요. 그래픽이나 프로그래밍 하시는 분이나 서로서로 작업물을 한데 모여가지고 만드는 건데, 그 모으는 방법이라는 게 사실 하다 보면은 어긋나고 그게 또 다투는 걸로 번지고 막 그런 경우 되게 많았는데, 솔직히 이런 걸 미리 겪어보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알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에는 그게 좀 장점인 것 같고요. 또 그리고 저희가 간단한 당연한 건데 저희가 뭐 만들어 보고 싶은 게임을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런 부스에서 직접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점 같습니다. <laughs>
<laughs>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여기에 지금 로봇처럼 가만히 계신 학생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프로젝트의 장점은 일단 여기 앞에서도 말했지만 경험을 미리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왜냐하면은 저는 그래픽과니까 그래픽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입시도 마찬가지고 학교 돌아와서도 마찬가지고 항상 그림만 그려왔지 개발자의 입장이라던가 뭐 프로그래머의 입장, 기획의 입장 이런 거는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 이 게임이 이렇게 만들어질 때 간단하게 여기 엔진에 넣어서 이렇게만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를 실질적으로 부닥쳐서 이거를 어떻게 돌아가는지 미리 알기 때문에 이 경험을 갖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입사를 지원을 하게 되고, 만약에 성공했다고 쳐도 그 팀 안에서 불화가 생기고 그런 트러블이 생길 수 있는 거를 어떻게 대응하느냐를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좋고, 자기의 포지션이 어떻게 들어가면 좋은지, 어떻게 해야지 잘 이해관계를 나아가면서 좋은 게임을 만들 수 있는지 그거를 시행착오를 통해서 미리미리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서강대학교 게임앤평생교육원은 GGC에서 성공적인 이벤트를 마쳤습니다. GGC 2019 award를 수상한 리듬퀘스트, 액션 포레스트, 리플 이펙트 팀에게 축하의 말씀을 전하며 부스에 참여해주신 수많은 학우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를 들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